제십 호 태풍 하이선 북상 소식에 대구시교육청은 칠 일 하루 모든 학교에 원격 수업을 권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초중고등학교와 특수학교 사백오십육 개 학교 가운데 사백오십 개 학교가 전학년 원격 수업을 결정했습니다. 등교 수업을 유지한 학교는 여섯 개 교로 대부분 기숙사를 운영하고 있는 중고등학교였습니다.
전면 원격 수업으로 권고 연락이 와서 오늘 예, 원격 수업으로 돌리고 아이들 아무도 안 오고 있습니다.
맞벌이 가정과 같이 긴급 돌봄이 필요한 학생에 대해서는 긴급 돌봄 교실이 가동됐습니다. 지역 삼백사십 개 유치원의 경우 등원 여부를 학부모의 결정에 맡겼습니다. 등원이 꼭 필요한 가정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 안전 확보를 위해 보호자가 꼭 동행해 줄 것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통합 차량은 이제 정상 운영한다고 안내했고요. 학부모님께 자율권을 줘서 이제 등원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다 등원을 희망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뒀죠.
대구시교육청의 경우 이번 태풍에 대비해 각급 학교에 시설물 안전점검을 요청했고 상황 전담반을 편성해 시설물 경비 강화에 나섰습니다. 교직원은 정상 근무를 통해 학생 원격 수업과 태풍 진행에 따른 안전사고 예방을 지원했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